안녕하세요. 비닐하우스 짓는 거 오늘 4일째입니다. 아침에는 안개가 많이 끼어가지고 앞도 안 보이더니 이제서 날씨가 맑아졌습니다. 이제는 뭐 완전히 가을입니다. 가을에서 겨울로 접어드는 시즌인데요. 상강도 지났고 했으니까 단풍이 완전히 들었습니다. 경치도 좋고요. 오늘은 비닐을 씌울까 했었는데 오늘도 비닐을 씌울 수가 없겠습니다. 패드 사철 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이제서 2시 반이 됐는데 이제서 잠깐 요기를 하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